네, 섬서구 메뚜기가 짝짓기를 하고 있네요. 보통 아이들하고 관찰할 때 이걸 보여주면 아이들은 대부분 아기라고 그러죠. 엄마가 아기를 업고 다닌다고. 네, 아니고요. 짝짓기 하는 섬서구 메뚜기입니다. <laughs> 밑에가 암컷이고요. 위에가 수컷이에요. 크기 차이가 많이 나서 얼핏 보기에는 마치 엄마가 아기를 업고 있는 것 같은데 그렇지 않아요. 보통 메뚜기들하고 달리 섬서구 메뚜기의 등은 좀 이렇게 마른 목골이라고 해야 되나요? 네, 마른 목골이에요. 그래서 쉽게 방아깨비하고는 다르게 또 다리가 짧기 때문에 쉽게 구분할 수 있어요. 귀엽죠? <laughs> 섬서구 메뚜기. 여자 방아깨비 아주 큰 녀석을 하나 만나면 좋겠네요. 아까 낮에 아침에 친구들하고는 만났는데 숲체험을 진행하고 있을 때는 사실 동영상 같은 걸 찍기가 쉽지 않아요. 그래서 찍지 못해서 좀 아쉬운데 한번 찾아볼게요.